윤태진 아나운서가 만나겠습니다.
네, 울산 모비스의 유재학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 자, 경기 전에 함지훈 선수 결장으로 참 근심 걱정이 많아 보이셨는데 대승리를 거두셨네요.
네, 그 뭐 없이 잘 싸워줬긴 한데 그 주축 선수가 빠지니까 그 공격에서 많이 당황하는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이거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
사 쿼터에 정말 중요한 승부처였는데요. 어떤 점을 가장 강조하셨습니까?
어, 상대가 mismatch up을 하기 때문에 그 포스트에 공격을 시켜서 뭐 어차피 상대가 트랩할 때 그 나오는 볼을 가지고 처리하는 그런 식으로 공격을 했는데 뭐 이제 사, 상대가 일찍 파울 트러블 걸린 게 저희한테는 좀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. 네.
이 경기 전에 수비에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준비해온 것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. 어떤 것이었나요?
<laughs> 저희 또 써먹어야 됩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자, 오늘 점수차를 크게 벌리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. 어, 사실 초반에는 좀 공격이 잘 풀리지 않았었는데요. 어떤 점이 가장 아쉬우신가요?
네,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 팀의 주축 선수가 빠지니까 그 굉장히 어색한 듯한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였습니다. 당황하고 네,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남은 그 아홉 경기에서 조금 나아지면 좋겠습니다. 네.
네, 남은 경기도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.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